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10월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10월달 앞으로 3개월밖에 남지 않은 올해 2024년 하반기에 경제 흐름이 좀 어떻게 될지 그런 부분하고 주식시장의 흐름 이것을 좀 같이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말 그대로 예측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된다 이건 보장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현재 흐름이 굉장히 나라 안팎으로 어수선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스라엘하고 이란 간의 전쟁이 지금 확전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변수고, 또 실제로 이스라엘의 헤즈볼라를 거의 지도부를 쑥대밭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란에서 가만히 있을 것이냐, 물론 얼마 전에 미사일 쏘긴 했지만 지금 이스라엘에서 재차 공격은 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바이든 대통령이 이상한 말을 함으로써 국제유가가 갑자기 엄청 뛰었어요. 제가 지난주에 좀 말씀드렸을 때만 하더라도 국제유가가 60달러 후반대, 67달러 이 정도에서 움직였다가 갑자기 지금 74달러가 넘었습니다. 하루 사이에 4달러 이상이 갑자기 올랐는데, 또 바이든 대통령이 말실수를 함으로써 순식간에 국제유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10월 달에는 우리나라도 지금 정치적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이런 관계, 이 두 양반 모두 다 지금 굉장히 위태위태한 상황이죠. 그런데다가 지금 중동 쪽에서는 전쟁이 확대되고 또 경제 상황도 굉장히 안 좋고 부동산, 주식 다 안 좋은 상황에서 지금 지뢰밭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 서민들이 지금 너무나 경제도 안 좋고 살기도 힘들고 그런 가운데서 국제정세까지 불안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근데 유가는 사실 제가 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70달러 초반이나 60달러 후반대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지금 분위기가 갑자기 전쟁 분위기로 감으로써 80달러, 심지어 100달러에서 유가가 폭등을 한다, 오일 사태 또 추가로 발생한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서 불안한 상태인데, 이거는 이스라엘하고 이란과의 전쟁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한다 안 한다 이런 말씀은 드리는 것은 지금 의미가 없고요. 결론적으로 이스라엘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그 상황이 벌어진 이후에 어떻게 갈 건지 그것을 오히려 좀 차분하게 지켜보면서 판단하는 게 옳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엊그제 갑자기 바이든 대통령이 이스라엘의 이란 석유 시설 공격 논의를 하고 있다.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 석유 시설을 공격할 건지 말 건지 논의한다 이 얘기가 나오면서 국제유가가 4%나 폭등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어제 또 바이든이 또 이걸 수습하느라고 내가 이스라엘이면 이란 유전 공격 안 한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참 이 양반도 연세가 좀 많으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 판단 능력이 없는 건지 어떤 때 보면 이 양반이 어떻게 지금 미국 전 세계 대통령이라고 하는 미국 대통령인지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만 말 하나하나가 얼마나 그 무게감이 있고 또 신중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나 아무 생각 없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전 세계 경제라든지 모든 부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위치에 있는 분이 너무 섣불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국제유가가 폭등을 했는데 또 내가 이스라엘이면 이란 유전 공격 안 한다 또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 일이 없다. 내가 이스라엘을 자제시키겠다라든지 어떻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되는데 자기의 속마음을 거의 다 드러내놓다 보니까 이런 지금 사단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지금 입장으로 봤을 때, 특히 네타냐후 총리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그 사람은 계속해서 전쟁을 확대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란도 머지않아 충분히 공격할 수 있다. 특히 유전시설이든 핵시설이든 공격할 가능성이 커서 당분간 10월달은 굉장히 국내적으로 어려운 시기가 될 수 있고 이런 상황을 좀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부동산 경기도 안 좋은 가운데 개인들이 투자를 하는 양대 산맥, 즉 부동산과 주식시장, 이 둘 다 지금 안 좋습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은 사실 못 올라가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지금 부동산 시장이 대출 규제로 인해서 소비가 굉장히 둔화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사도 안 되고 여유가 있고 부동산에서 돈을 벌고 또 여유 자금으로 주식이나 채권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지금 자금 여력이 부족합니다. 그런데다가 국내 주식이 계속해서 떨어지다 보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 주식시장에 학을 뗀다고 하죠. 지금 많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미국 같은 경우는 선거가 있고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에 투자하기보다는 지금 미국 시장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자금의 분산 효과로 인해서 국내 주식시장이 지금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외국인들이 지금 8월 달부터 해서 9월 달 들어서 지속적으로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특히 반도체 관련주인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종목, 반도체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조정 기간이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고요. 빨리 이게 안정이 돼서 우상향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지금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반도체 실적에 대한 이제 불안감 이런 것도 있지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지금 특히 삼성전자가 비중이 거의 뭐 25% 가까이 되잖아요. 대한민국의 거의 뭐 4분의 1, 적게 잡아도 5분의 1을 지금 쥐락펴락하는 삼성전자 이쪽을 계속 매도를 하면서 SK 하이닉스까지 요즘은 부정적인 리포트를 내면서 지금 모건 스탠리를 비롯해서 외국인 투자 자금들이 계속해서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대형주들은 팔고 있어요. 물론 실적에 대한 불안감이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하지만 올해는 계속해서 지금 반도체 실적이 지금 늘어나고 있고 증가하고 있거든요. 물론 뭐 미래를 보고 주식은 투자를 하는 것이라 앞으로 떨어진다 이런 생각 때문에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하지만 너무 과매도 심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 번째는 민주당이 어떻게든 지금 실시하려고 하는 이 금투세, 이 문제로 인해서 지금 주식시장의 자금이 이탈되고 있고요. 또 주식이 지금 지속적으로 그로 인해서 하락 시그널이 발생을 해서 우상향, 지금 다른 나라는 지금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은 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일본도 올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었죠. 그리고 인도라든지 심지어 우리보다 훨씬 못 사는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이런 쪽도 지금 주가가 엄청 올라가고 인도 시장도 뭐 사상 최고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내수 경기는 좋지 않지만 다른 거 예를 들어 가지고 수출이라든지 기업의 실적 또 상장사 실적 이런 건 괜찮습니다. 그리고 성장률도 올해 한 2.4% 내지 많으면 2.5%까지 가능하고요. 그런데 계속해서 지금 주식시장은 안 좋습니다. 이게 외국인들이 농간에 지금 놀아나고 있고 또 민주당이 거기다 금투세까지 지금 합류를 해서 완전히 지금 주식시장이 힘을 못 쓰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하는 모든 종목이 거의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전에는 어느 정도 빠지면 일시적인 반등, 기술적 반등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달러 환율도 1300원 초반에 형성됐다가 갑자기 또 1348원까지 또 폭등을 했습니다. 국제정세가 지금 불안하고 또 이란과 이스라엘이 만약에 전쟁이 터진다고 하면 또 당연히 원달러도 또 올라가겠죠. 유가도 올라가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경제에 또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물가도 상승할 것이고요. 또 그러다 보면 소비도 또 줄어들게 될 것이고 또 주식시장도 불안해질 것이고, 참 이게 우리나라의 어떤 내부적인 요인으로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하면 내부에서 충분히 서로 합의를 하고 치유를 해서 어떻게 컨트롤 할 수 있겠지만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거기에 종속 변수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정말 안타까운데, 현재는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흐름이 계속해서 발생할 것이다. 더군다나 구운시대의 흐름으로 본다고 하면 구운은 불의 시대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불은 사실 또 전쟁, 분열, 또 아니면 무기 뭐 이런 거 다 그거하고 연관성이 있어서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앞으로도 일어날 가능성은 사실 있습니다. 기운의 흐름으로 본다고 하면. 더군다나 중동은 또 화약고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 게 계속해서 더군다나 25년 을사, 26년 병오, 27년 정미년까지는 또 화기가 너무나 강해지는 시기여서 앞으로 3, 4년 동안 세상이 정말 어지럽고 힘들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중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구리도 또 지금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물론 톤당 5월 달에는 10,000달러 넘었다가 지금 9,700달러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게 지금 8,500달러 정도 선까지 떨어졌다가 급격하게 다시 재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도 대원전선, 대한전선, 구리 관련주들이 다시 조금 또 꿈틀거리고 있죠. 그래서 구리 관련주를 갖고 있는 분들은 어차피 다시 또 구리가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갖고 계신 분은 꾸준하게 갖고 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원자재 가격의 변동이 또 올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으니까 그런 점도 여러분들께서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9월달까지 수출 실적을 보면 12개월째 수출이 플러스가 됐고요. 반도체도 사상 최대 136억 달러 수출을 해서 수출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무역수지도 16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일평균 수출인데 사상 최대치 거의 29억 4천만 달러니까 하루에 30억 달러 가까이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거의 13% 이상 증가한 수치인데, 이런 수출 부분은 다행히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 소비로 이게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소비까지 늘어나고 또 생산이라든지 설비 투자까지 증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수출 쪽은 굉장히 좋지만 이게 낙수 효과로 해서 소비까지 늘어나면서 소비가 증가를 해야 또 우리가 피부로 느낄 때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서민들이 체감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9월달은 추석이 있었고요. 또 소비가 약간 증가하긴 했지만 10월, 11월, 12월 연말까지 좀 지켜봐야 알 수 있겠지만 수출은 아주 꾸준하게 그래도 증가하고 있다. 자동차 수출도 좋고요. 또 컴퓨터라든지 IT 그리고 한류 때문에 관광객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고 또 한류 붐을 타서 거기에 관계된 수출 이런 것도 상당히 증가하고 있다. 이런 거는 아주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투자하고 계신 삼성전자를 한번 볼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거의 20%를 차지하고 있어서 외국인들이 이거 가지고 지금 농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도 지난번 말씀드렸는데 삼성전자가 6만원대 초반까지 떨어질 수 있고 만약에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분은 좀 기다렸다 6만원대 초반이나 5만원대 후반에 매수하는 게 좋겠다. 그런데 딱 그 가격에 지금 왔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다고 하면 이제부터는 매수 관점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보면 57,000원에서 6만원 사이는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지금 가격을 적어놨고 매도 가격은 73,000원에서 75,000원 사이 오면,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시점에 오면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매도는 조금 기다려 봐야 되는데 다만 이게 금방 올라가느냐? 그렇진 않아요. 지금 삼성이 여러 가지로 지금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모아가고 60,600원에 지금 마감을 했기 때문에 6만원 이하 57,000원 사이 이 정도 오면 여기서는 분할로 매수하시고요. 내년을 바라봐라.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오래 가기는 좀 힘들어요. 그렇지만 지금부터 여유가 있다. 그럼 부동산 시장도 지금 지지부진하고 부동산도 지금 막 떨어지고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주식시장으로 다시 자금이 들어올 겁니다. 왜냐면 삼성이 6만원이 깨지면 이제 거의 바닥으로 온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자금이 주식시장에 유입이 될 겁니다. 부자들이 이제 삼성전자 아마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투자 관점으로 해서 매수 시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투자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여기 매매 동향을 보면 외국인은 보시다시피 거의 매일 팔고 있어요. 정말 이렇게 오랫동안 계속 팔고 있는데 외국인이 최장 25일 연속 판 적도 있어요. 아직은 뭐 20일 정도가 안 됐는데 조금 더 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외국인 지분율이 거의 53%가 넘어요. 그럼 50% 초반, 50%까지도 아마 팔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5만원대 중후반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도 말씀드린 거고요. 조금 더 기다려 보시되 지금 개인들이 지금 많이 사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개인들이 지금 계속해서 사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 기타 법인하고 기타 외국인에서 계속 사고 있어요. 기타 외국인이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한쪽에서는 사고 있다. 한쪽에서는 팔고 있지만 그렇다고 하면 삼성이 지금 어려운 시기인 건 맞아요. 파운드리 쪽에서도 대만 TSMC에 정말 밀려갖고 점유율이 겨우 11% 정도밖에 안 됩니다. 격차가 거의 50%가 넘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지금 메모리나 낸드 플래시 이쪽도 지금 조금 가격이 떨어진다, 이렇게 해서 실적이 줄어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HBM 쪽은 지금 아직까지도 수율이 안 나와서 엔비디아에 납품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악재가 삼성이 겹쳤는데 삼성의 저력을 믿고요. 조만간에 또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께서 잘 판단하셔서 일단 57,000원 정도에서 60,000원 사이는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중에 다시 추가적으로 변동 상황이 있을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주식시장에 중요한 흐름이 있어요. 물론 이제 주식시장이 금투세를 빨리 폐지를 해야 다시 상승 탄력을 받을 텐데, 여기 보면 주식시장에 이제 서서히 이 뭉칫돈이 조금씩 몰리고 있습니다. 이제 들어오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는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지금 현재 2570인데 2500 이 초반까지도 한 번 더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번 달 들어서 투자자들의 예탁금이 56조 3,300억 원. 그래서 9월 전주에 비해서 4조 2,600억 원이 증가를 했어요. 그러면 투자자 예탁금이 거의 4조 3천억 가까이 증가를 했다는 건 뭐냐면 주식시장에 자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그렇다고 하면 주식을 이제 언제든지 매수를 하려고 그렇게 지금 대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주식형 국내 펀드 설정액이 48조였는데 49조 2,300억으로 이것도 지금 4천억 가량이 지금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주식형 펀드에도 지금 자금이 이제 서서히 몰린다.
더군다나 코로나 이후 잠깐 반등했다가 계속해서 지금 한 2년 3년 주식이 떨어졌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제가 언젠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2025년 상반기 이후부터 주식시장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런 흐름으로 본다고 하면 지금 떨어질 때 이제는 놀라지 마시고 또 두려워하지 마시고, 떨어진다고 하면 이제부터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해서 분할 매수해서 조금 적금 든다 생각하고 모아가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 다만 그 시점이 2500, 코스피 2500 정도 한번 터치할 가능성은 있다. 삼성전자는 5만 6, 7천원 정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매수 관점으로 보시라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